Hi guys, hi 스위기들 안녕하세요. 오늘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 재회가 업로드 되었는데요. 저랑 함께 보시면서 그 즐거움을 배로 즐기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함께 같이 보러 가실까요? 네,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 재회의 오프닝입니다. 뭔가 기기가 돌아가고요. 그 LP판 위에 저희 이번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 이름이 써있는 것 같습니다. 66번 국도 내부의 모습이네요. 사람이 너무 없어서 난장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파리가 들끓어요. 네. 맥크리가 앉아있는 것 같습니다. 실루엣을 보면 맥크리가 맞아요. 파이 먹고 있네. 개맛있겠다, 레알. 와, 너무 맛있게 먹는데? 네, 커피 한 잔. 맛있겠다. 파이랑 커피가 원래 찰떡궁합이야. 자, 기차가 오고 있는데요. 무언가 폭발했어요. 와, 난리가 났네요. 난리가 났어. 네, 맥크리 무언가를 짚고요. 돈을 주고 모자 챙깁니다. 그리고 문 밖으로 나가네요. 이렇게 여기가 무너지게 되면서 이 화물의 화물칸들이 이렇게 다 무너져서 여기 66번 국도를 이렇게 만든 거군요. 와우. 나쁜 새끼들. 수류탄 개 많은데. 수류탄 다 흘렸어. 미쳤나봐.
문제가 생겼어.
얘가 신캐릭터인 것 같은데요? 그쵸? 맥크리 걸어 나오는데, 와. 왜 이렇게 멋있게 나와? 아래서부터 이렇게 싹 올라가는데. 네, 맥크리가 진짜 멋있게 나오네요.
제시 맥크리. 이게 누구야? 편지 쓴다더니.
편지를 안 썼나봐.
뭐, 애쉬.
너무한 거 아니야? 담배 피는 거 봐. 진짜 멋있다, 그쵸?
좀 바빴어.
우리도 바쁜 와중인데 지금 나타나는 걸 보니 참 눈치도 없네.
그래, 이런 건수를 네가 그냥 지나칠 리 없지.
뭔가, 지금, 애쉬가 방해하는 것 같죠?
이봐, 꽤 공들인 줄
애쉬가 방해하는 것 같아.
가던 길이나 가.
맥크리 거를 뭔가 이렇게 망치는 것 같은데?
알았으니 저것만 줘. 그럼 못 본 척 할게.
이 상자?
밥.
상자 안에 뭐가 있긴 있나봐요.
이것 봐라. 이제 좀 관심이 가네.
뭔가 좀 큰 건인가 보다.
이건 뭐야?
네가 알 바 아니야.
둘이 싸우겠는데요. 서로 주겠다 안 주겠다 난리 났는데.
이렇게 된 이상 얼렁뚱땅 넘어갈 생각은 마.
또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어, 애쉬.
자, 둘이 싸웁니다. 66번 국두.
새삼스럽게 뭘 그래?
입구에서 <laughs> 싸웁니다. 아니, 그럼 공격팀이 유리한데. <laughs> 자, 근데 상대는 쪽수가 너무 많은데요. 와, 좀 다구리 치겠다는 거죠, 지금. 몇 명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. <gasps> 위에까지 6명, 저격수야, 거기다가. 와, 6명이서 지금 맥크리 한 명을 못 죽인다? 지금 6대1 싸움이야. 5명 탈주했다, 얘. 맥크리 팀. 이건 이기자. 어우. 분위기가 만만치 않습니다. 예. 분위기가. <laughs> 나는 위도우메이커. 기름 흘리는 거 봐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흔들리는 동공. 과연 6대1의 싸움은 12시가 딱 되면 시작하나 본데요. 하나, 둘, 셋! 오케이. 6대1도 이렇게 어떡해. 마리아 방구야! 나는 위도우메이커. 와, 위도우메이커 개못해. 와, 둘 다 난리 났어.
에? 봐! 뭐든 해봐!
밥이라는 친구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이거 밥을 업그레이드 했나 보군.
벌집을 만들어버려!
벌집을 만들어버려! 보지도 않고 쐈어요.
행복해, 맥크리! 무기를 버려!
무기를 버리라는 말에 <laughs> 수류탄 던졌어.
알았어, 애쉬. 지금 던진다.
와. 와, 장난 아니다. 수류탄 맞췄어. 미쳤나봐. 와, 맥크리가 승리했어요. 와, 대박인데. 묶여있어. 뭔지 달라고 맥크리 이 새끼야!
맥크리!
미안해, 밥. 기분 상하지 말자고.
맥크리! 야! 이거 풀어, 맥크리!
갱단에 안부 전해줘.
아, 갱단이구나.
밥을 고쳐서 네 나머지 팔도 뽑아버리겠어!
아니, 애쉬는 첫 등장인데 졌네. <laughs> 애니메이션에서 첫 등장인데. 아까 맥크리가 들고 있었던 그 작은 조각을 딱 맞췄더니 딱 맞아요. <gasps> 누군가 깨어납니다. 어머, 어머, 외계인이야? 어머, 외계인이야?
안녕, 카우보이.
이 목소리 윈스턴 기지에서 들어봤다.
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, 돌아온 거 환영한대. <gasps> 오, 대박이다. 와, 뭐야, 다음 캐릭터야?
나 얼마 만에 깨어난 거지?
<gasps> 대박이다.
꽤 됐죠.
손이 왜...
뭐, 그 얘긴 다음에 하죠. 연락이 왔어요. 요원들을 다시 모으나 봅니다.
아, 오버워치 요원들.
생각해봤는데 그들에겐 저보다 당신이 필요할 겁니다.
아, 오버워치 요원들을 모으는 무언가 역할을 하는 친구인가봐요.
제시, 잠깐. 넌 어떡하려고?
<laughs> 전 볼 일이 있습니다.
아, 멋있다. 애쉬랑 무슨 관계가 있었나봐? 아까 사진을 보니까.
원숭이에게 안부 전해주십시오.
원숭이?
과학자.
아, <laughs> 원숭이한테 안부.
아니 말.
<laughs> 맞는 것 같아. 윈스턴과. 맞는 것 같아. 윈스턴과 무슨 관계가 있었던 것 같아. 이미 구매했어. 지금까지 다 봤는데 마지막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. 그 새로운 여성 로봇의 등장으로 오버워치 요원들을 모으고 뭔가 그 여성과 관련된 다음 스토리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맥크리, 새로 나온 캐릭터, 애쉬까지 이렇게 다양한 관계들을 저희가 볼 수 있었던 단편 애니메이션이었고요. 지금 마지막에 나온 여성, 이 여성이 과연 그 윈스턴의 기지에 있었던 그 여성의 목소리랑 같은 그 동일 그 목소리인지 그건 확실하진 않지만 어찌됐든 그 원숭이 과학자 이런 얘기를 끝에 맥크리가 하는 걸로 보아 그 여성은 왠지 이미 윈스턴의 존재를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왠지 그 기지의 목소리 그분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쨌든 지금까지 오버워치 단편 애니메이션 재회 저희가 바로 확인했고요. 너무너무 재밌게 함께 즐겨봤습니다. 우리 수익 여러분들, 그럼 이제 안녕!